별아, 전 부칠 때 기름 너무 많이 쓰지 마. 요즘 기름값도 올랐어.
네.
그나저나 너 친정에서는 뭐 안 보내줬어? 다른 집 며느리들은 명절 때마다 한우니 뭐니 들고 오던데.
저희 친정이 형편이.
아이고, 됐어 됐어. 나도 알아. 니네 아버지 사업 망한 거. 그러니까 준호가 너 불쌍해서 결혼해준 거 아니겠니?
앗.
어휴, 조심성도 없어. 전 부치는 게 뭐 대수라고 손대일 일이야? 시집 와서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있어야지.
죄송합니다.
우리 준호가 너 만나서 고생이야 고생. 집도 혼자 다 마련하고. 너는 뭐 빈손으로 왔잖아. 우리 언니 큰아들은 의사랑 결혼했어. 맞벌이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. 근데 우리 준호는 뭐 혼자 다 벌어야지.
별이도 직장 다니잖아요.
아휴, 그게 돈이 돼야 말이지. 애들도 없는데 집에서 뭐 하나 싶어서 다니는 거지. 실속은 없어. 아, 맞다. 별아, 너 설거지할 때 세제 너무 많이 쓰지 마라. 물도 아껴 쓰고. 원래 남의 집 물 쓸 때는 조심해야지.
별이가 무슨 남이에요?
에이, 그래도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람인데 뭐. 솔직히 말해야지.
어머님.
왜?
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.
뭔데?
저 빈손으로 시집 왔다고 하셨는데 정확히 얼마 들고 와야 빈손이 아닌 건가요?
뭐?
일억, 이억, 오억 기준이 있으세요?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니, 그냥 제가 앞으로 얼마나 더 무시당할지 궁금해서요.
너 지금 어른한테 말대꾸해?
말대꾸요? 전 그냥 질문한 건데요. 어머님이 원하시는 며느리 자격, 정확히 금액으로 말씀해 주세요.
이 애가 진짜.
제가 계산해 드릴게요. 지난 오 년간 제가 명절마다 주방일 한 거, 시급으로 치면 얼마죠?
별아, 제발.
그, 그게 며느리 도리지.
도리요? 그럼 시어머니 도리는 뭐예요? 며느리 친정 무시하는 게 도리예요. 남의 집 물 운운하는 게 도리예요. 아, 그리고요. 제가 빈손으로 왔다고 하셨죠? 저 결혼 전에 돈 모았어요. 꽤 많이요. 그런데 부동산에 투자해서 현금이 없었던 것뿐이죠. 그렇지만 부동산 자산은 삼십억이 넘어요. 판교 오피스텔 두 채, 상가 하나. 어머님이 그렇게 자랑하시는 이 집, 제 부동산 반값도 안 돼요. 근데 어머님, 제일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전 그동안 어머님한테 빈손 며느리 소리 들으면서도 한 번도 화 안 냈어요. 왜냐면 어머님이 저 무시하는 게 저한테는 아무 상처도 안 됐거든요. 근데 오늘 남의 집 물이라는 말 하시는 순간, 아, 이 집은 진짜 남의 집이구나 싶더라고요. 어머님, 설거지는 제가 안 할게요.
남의 집사람이 함부로 설거지하는 건 예의가 아니죠. 물 아깝게.
별아.
그리고 앞으로 명절 때 안 올 거예요. 제 돈으로 제 친정 부모님 모시고 해외여행 다녀올게요. 저는 다 부쳤으니까 드세요. 손맛 없어도 참으세요. 이제 마지막이니까요.
엄마, 별이가 진짜 이혼하자고 해.
뭐?
엄마가 사과 안 하면 나 진짜 이혼할 것 같아.
내가, 내가 뭘 잘못했는데?
엄마, 별이 재산이 나보다 세 배야. 그리고 엄마, 솔직히 말할게. 나 별이 없으면 못 살아.
영자 씨는 그 후 며느리에게 사과 문자를 보냈으나 익십당했다고 합니다.